Where are you? There's oh. one oh. enemy remaining. Oh. Bring them down. I oh. bring them down. I'm enemy spotted mid. Where are you? Marked one.

no charges where are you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oh sorry okay. uh. headshot where are you enemy remain 는거뭐나 빰인데 근데 d 야, 이 보가 아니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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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안 이거, 잘해. 이거, 이 <laughs> 보면서 하죠. where are you? March one. one enemy r e m a i n Voice. 와, 이 범죄자 자식 진짜. 와, 상대 다 범죄자야. 와, 지린다, 진짜. 이 맞아, 이 맞아. 와, 헤븐, 저지, 다 저지다, 그냥. 지지. 가보자. 어, 아, 가보자. 어, 아, 진짜.

핑핑핑. 어들? 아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Oh. 아쉽구만. 아이, 내가 초반에 좀안 말렸으면 좀손좀 좀 풀려 있었으면 이겼겠다 이거. 한서 파자 그냥. 응? 다 찌먹은데. 아, 아니 뭐 쫄리나? 아무데 하긴 행돌아. 어. 한우 행돌 주라이버가 떨어졌는데 상대편으로 만났으면 다 찌해야지. 어? 겁나지. 겁나서 어떻게? 우리 아, 팀이 잡자. <laughs> 어? 반한발? <laughs> 와! 쉣! 쇼앤 프로그해버리잖아 그냥, 하노요. 핸들아, 방금 하다. 그 마이크 제대로 들렸나? 어, 너무 좋다. 어그리에션비 어, 어, 입금해? 어, 음. 아, 하노님, 우리도 이런 거 보여줘요. 아, 방송 3일차입니다. You should run. 와, 저? 들아아 핸들아, 핸들아, 팀망했다. 그냥 갈게 메 나이스 나 메이 메이 다너 조심. 메이 메이 막거나 도고 이거 더라도막 가려야 돼. 나이스. 여기까지 갔네 완전히. 둘다 사이트 안에 들어왔어. 일단 절대 샷 아닐 거야. 생각날둘다 사이트 내 생각에. W. 어, 떠도 uh, oh, hmm. 예 뭐, 어, 혈오 어, 혈 아,

planted. Where are you? Last player standing.